이번 이야기는 마리클레르 패션 에디터 시절 행했던 작업물들 가운데 가장 기억에 남는 것들로 모아 꾸며봤습니다. 혹한 속 노들섬에서 촬영한 수트 이야기는 29년이 지났는데도 마음을 뗄 수 없는 화보입니다. 90년대 초반엔 위아래 세트 개념의 수트가 대세였죠. 확신으로 가득 찬 신비한 눈매를 지닌 모델 박미진이 봄 수트의 멋을 표현해 주었는데요. 뭔가 포스 있는 수트룩을 얻고자 팜므파탈적인 메이크업을 하고 칼라 밑에 스카프를 끼워 넣고 물방울 무늬 브라를 이너웨어처럼 활용하고 동그란 선글라스를 끼는 등 이런저런 소품으로 심심하지 않은 수트 패션을 만들어 봤었죠. 영하 날씨를 접하니 노들섬의 수트 이야기가 생각나더라고요. 그러면서 문득 이런 질문을 제게 던지게 되네요. 진정한 수트를 마지막으로 입은 것이 언제였지? 수트가 입고 싶어지네요. 단벌이 주는 멋진 힘을 그새 잊고 살았던 것 같아서요. 겨울만 되면 전 현 반얀트리 클럽 앤 스파 서울의 전신이었던 장충동 타워호텔의 물밴 수영장에서 진행했던 이 화보가 어김없이 떠오르는데요. 99년 1월이었죠. 스포티한 옷들을 자유롭게 표현하고 싶어 푸른 수영장을 촬영 배경으로 삼아 역동성을 연출한 작업이었는데요. 제가 그리운 게 뭔지 아세요? 패셔너블하게 스포티한 옷들을 신선하다며 우러러봤던 분홍빛 제 마음입니다. 지금은 그런 설렘이 없거든요. 패션 에디터라는 직업이 멋진 건 일의 특성상 톱 모델을 자연스럽게 만날 수밖에 없다는 것인데요. 90년대 초반 원조 톱모델 박영선 기억하시죠? 그녀와 진행한 첫 화보였던 만큼 아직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제일 놀랐던 건 무지무지 얼굴이 작다는 거고요. 그리고 눈이 예쁘다는 것, 성격이 털털하다는 것, 무엇보다 새침하지 않아 호감이 금세 갔다는 거죠. 제가 아주 많이 좋아하는 꽃무늬 옷들을 갖고 제주도로 출장가 작업한 첫 화보입니다. 옷만 봄이지 사실 날씨는 겨울이라 식물원에서 촬영하지 않으면 화사한 분위기를 내기가 힘들겠더라고요. 취향은 어디 가지 않나 봐요. 코디를 어떻게 했는지 살펴보니 그때나 지금이나 큰 반지로 힘주는 거 여전하고 레이어링도 그렇고요. 스카프를 이곳저곳에 활용하는 트릭 등등 그다지 달라진 건 없는 것 같네요. 제가 한 거 맞네요.
제가 진행했던 화보 중 베스트 5에 꼽히는 작업입니다. 패셔너블한 옷들을 갖고 시골에서 찍어보긴 처음이었는데요. 담장을 이리도 황홀하게 치장하는 수국을 보는 것 역시 처음이었죠. 패션이 꼭 모던한 도시 배경에 담겨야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식 마을의 아름다움, 정겨운 멋이 읽혀지는 시간이었죠. 시장에서 흔히 보는 플라스틱 원색 대야, 드르륵 여닫는 가게 문, 장독, 집 한 구석에 걸린 농부 아저씨의 겉옷, 텃밭, 하나같이 그림이 안 되는 것이 별로 없어서 어머머를 연발하며 찍었던 기억이 지금까지도 뚜렷합니다. 한국적 정서가 내주는 빛깔 분명 있는 것 같습니다. 소박하면서 화사하고 따뜻하다는 거죠. 제가 괜히 몸빼바지에 끌린 게 아니었나 봅니다. 신년에 앞서 한복을 다루는 화보를 기획하는 일이 쉬운 건 아닌데요. 모델에게 입히지 않고 옷 자체에만 초점을 두고 재단 도면을 배경으로 쓴 작업입니다. 비착용 컷으로 진행하니 다림질에 신경을 더 써야 하는 까다로움이 수반되더라고요. 한복이 손을 참 많이 타는 옷이라는 사실을 절감했죠. 한복을 마지막으로 입은 것이 약혼식 때였으니 거의 30년이 되어가네요. 여러분께서 마지막으로 입으신 게 언제인가요? 요즘은 패션 화보에 이런 한글 제목을 쓰는지 모르겠네요. 파리의 하늘 아래에서 촬영한 저희 첫 번째 해외 진행 화보 보여드릴게요. 한국을 대표하는 패션 디자이너 진태옥, 이영희, 이신우 세 분의 옷을 일본인 톱 모델과 함께 파리 곳곳을 누빈 여정. 지금 다시 하라면 엄두도 못 낼 일 같은데요. 장소 물색을 해가면서 헤어 메이크업 지시하고 옷을 바꿔 입히는 일을 어시스턴트 없이 오롯이 혼자 한다는 거 2022년엔 저 자신 없습니다. 그런데 이 패션 감성 28년 전의 것으로 보이시나요? 23년 전 베트남에서 진행한 굿모닝 베트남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화보 스타일이 현지인 모드로 그려지는 자연스러운 느낌이다 보니 호치민에서의 패션 여정도 예외를 두지 않았죠. 초등학교 저학년 시절을 사이공으로 불렸던 이 도시에서 보냈으니 몇십 년 만의 컴백에 감회가 남다를 수밖에 없었는데요. 제 가슴이 베트남스러움에 아직까지 뛰는 이유입니다. 신발에만 시선이 가도록 연출한 화보가 눈에 띄질 않아 해봐야겠다는 생각에 기획한 구두 화보입니다. 옷차림을 마무리해주는 대단한 조력자니 스포트라이트 받아야 마땅한 거 아니겠어요? 기나긴 다리를 지닌 모델을 특별히 섭외해 찍었는데요. 재미난 사실은 그녀를 지금은 연예 프로그램에서 만날 수 있더라고요.
마리클레르의 대표 칼럼 중 101 아이디어라고 중저가 상품들을 코디해서 보여주는 실용 화보가 있습니다. 마리클레르에 입사했을 당시 프랑스 마리클레르에서 파견 온 패션 스타일리스트 왈, 기본 코디에 능해야 큰 화보를 할 수 있는 것이라며 101 아이디어의 중요성을 피력해 주었는데요. 제가 그녀에게서 배운 건 소품을 쓸모있게 또한 멋있게 활용하는 감각이었습니다. 화이트 셔츠가 얼마나 깔끔하고 멋진 옷인지, 우리의 고무신이 얼마나 stylish한 신발인지, 싸구려 반지라도 여러 개가 되면 얼마나 그럴듯한 목걸이 펜던트로 변신하는지, 장갑과 베레모, 양말 등이 옷차림의 허전함을 얼마나 채워주는지 styling의 A부터 Z까지 마스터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창간 후 101 아이디어 칼럼에 들어갈 제품들은 브랜드 상품들이 아닌 남대문 시장에서 빌려온 것들이었는데요. 당시 마리클레르라는 잡지를 설명하며 제품들을 협찬받아오는 것이 심플하지가 않았죠. 혹자는 마리오 클레리오, 메르콜레디, 마리오 꼴라리오 등등 잡지명이 뭐 그리 어렵냐고 운운했던 걸 돌이켜보면 웃음이 절로 나옵니다. 많은 분들이 제 스타일이 프렌치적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춘기를 프랑스 문화권에서 보내고 대학 졸업 후 패션 공부를 파리에서 한 유학 시간도 한몫 단단히 했을 테지요. 하지만 고백하건대 저의 스타일 구축에 적잖게 영향을 준 그녀는 단연 마리클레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성스러움을 다잡은 클래식함을 중시하되 시크함을 놓지 않는 마리클레르의 스타일을 접하면서 저도 모르게 동화가 된 것 같습니다. 프렌치 스타일의 저력은 캐주얼한 성향을 고급스럽게 전환시키는 독보적인 변신술에 있죠. 빨강 같은 센 색깔을 어떻게 소화하면 되는지, 옷차림에 색을 녹이는 how-to에 대한 풍부한 식견 또한 프렌치적인 패션 노하우라고 할 수 있겠고요. 제가 익힌 프렌치 스타일의 핵심은 이렇습니다. 스타일이 어떻든 시크해야 한다는 것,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심플하되 강력해야 한다는 것, 소품을 적재적소에 능히 사용한다는 것, 어떤 스타일이든 여성스러움이 우러나야 한다는 것, 프랑스식의 깜찍함에도 시크는 절대 빠지는 법이 없죠. 결론은 마리클레르가 가르쳐준 패션 센스의 골자는 양극을 넘나드는 용의주도함인데요. 저는 이것을 균형감이라고 부릅니다. 끝까지 경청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 발이 완쾌될 때까지 기다려주시는 걸로 믿고 다음 영상 선보일 때까지 건강하세요.